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군 간부선발 필기 군 면접을 지도하고 있는 군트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보겠습니다. 자, 필기 여러분들 공부함에 있어서 우리 이제 수포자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수포자 프로젝트의 쌤이 이제 바라고 싶은 점은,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문제 이해하는 부분 플러스 실전 감각을 기를 수 있는 여러 가지 패턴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꼭 먼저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. 하지만 선생님, 저 손도 못 대겠어요. 아, 요게 손 못 대도 괜찮거든요. 하지만 이해 때문에, 문제에 대한 이해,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여기 아래 보시면 더보기나 여러분 댓글에 군뜨 카페가 있어요. 군뜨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문제 먼저 보시고 풀어보시고 다운받아 주시고 그 다음에 영상으로 여러분 넘어가서 풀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다 많이 잘 내 식대로 충분히 풀고 영상 봐도 좋겠지만 여러분들 이해 때문에 먼저 충분히 보시고 영상으로 넘어오시는, 그래서 문제를 다운받아서, 그러니까 이게 쌤 보니까 이게 유튜브로 보는 거랑 아무래도 정말 다운받아서 내가 문제만 딱, 딱 떼어서 보는 거랑 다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주소는 더보기랑 댓글에 자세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여러분 보겠습니다. 자, 여러 소금물 문제는 여러분 여러 가지로 푸는 문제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일단 직관적으로 여러분 풀어주는 주, 쪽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양한 풀이로 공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쌤 생각에는 다양한 풀이보다 이 풀이는 정말 이게 제일 빨라, 이렇게 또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보겠습니다. 일단 소금물이 좀 다양하게 있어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이 있어요. 어, 이거, 이거. 하나, 둘, 셋이 있어요. A랑 B를 또 합쳐요. 삼백만 남기고 버린다. 자, 그러면 둘을 합쳐보겠습니다. 자, 십이 퍼센트랑 십오 퍼센트 합치는데 이백하고 삼백이에요. 합치는 비율이 이 대 삼이지만 우리는 삼 대 이가 되는 거. 자, 자, 전체 길이는 삼 센티미터입니다. 삼을 삼 대 이로 나눠주면 오분의 삼이니까 얼마입니까? 오분의 구가 되겠죠. 삼, 삼은 구. 오분의 구는 십분의 십팔이기 때문에 여기가 일 점 팔이 돼요. 일 점 팔만큼 요거를 구하시면 십삼 점 팔, 십삼 점 팔 퍼센트에 이백 그램과 삼백 그램을 합치니까 오백 그램이 되는 거지만 삼백 그램만 남기라고 했으니까 이 중에 전 삼백 그램만 하고 그냥 농도는 이어지는 거죠. 여러분 냉장고에 포도주스 십삼 도짜리 포도주스가 있는데 요거 그대로 따라 마셨다고 해서 작은 컵으로, 작은 컵으로 따라 마셨어요. 그렇게 한들 맛이 변합니까? 안 변하죠. 그대로 가져가죠. 오케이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소금물 C를 합쳤어요. 자, 소금물 C를 다시 또 합칩니다. 소금물 C는 십칠 퍼센트고요. 백 그램 있어요. 그러면 십삼 점 팔과 십칠이 섞어지는데 삼 대 일로 섞어지는 거. 삼백 그램과 백 그램이니까. 그래서 일 대 삼이면 여기 길이가 얼마죠? 길이가 삼 점 이 정도 길이가 차이 나죠. 맞죠? 맞죠? 그래서 삼 점 이가 일 대 삼이면 삼 점 이는 십분의 삼십이니까 전체 사분의 일로 바꿔주면 팔, 십분의 팔, 영 점 팔입니다. 그래서 영 점 팔만큼 오른쪽으로 움직여주면 영 점 팔 더하면 십사 점 육이 되는 거. 자, 그래서 십사 점 갑자기 십사 점 육 퍼센트로 바꿔지는데 합쳤어요. 합쳤는데 이제 사백 그램이 되는 거죠. 자, 근데 여기에서 또 문제는 다시 삼백 그램만 남기고 버린다고 했어요. 버렸다는 얘기는 삼백 그램 남겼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냥 삼백 그램으로 맞춰주시고 또 나는 더 작은 컵에다가 따라 마셨다. 그대로 유지된다. 여기에 소금의 질량을 구하는 거. 자, 우리 소금의 질량 보겠습니다. 소금의 질량. 여러분, 이런 좀 말 표현이 십사 점 육 퍼센트 삼백 그램을 이렇게 바꿔줄 수 있지 않을까요? 십사 점 육 퍼센트인데 삼백 명이다. 삼백 명이 있는데 십사 점 육 퍼센트가 안경을 썼다. 안경 쓴 사람은, 안경을 쓴 사람은이라는 얘기랑 여기서 말한 소금물의 지-, 소금물 안에 있는 소금의 질량이라는 얘기랑 이 학생들 무리, 학, 학교, 학교에 있는 안경 쓴 사람이라는 얘기랑 같은 얘기 아니에요? 다 누구예요? 알짜, 알짜 구하는 거죠. 알짜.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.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안경이랑 소금. 이거 단어만 바뀐 거잖아요. 어떻게 구해요? 퍼센트와 그리고 삼백 명을 곱하는 거죠. 우리 백 명 중에 십 퍼센트는 몇 명입니까? 라고 하면 열 명 바로 나오잖아요. 왜요? 둘을 곱하니까. 둘을 곱했을 때 십이 나와버리니까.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십사 점 육에다가 삼, 소점 떼고 계산하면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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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십이, 육, 삼, 십팔 하니까 사, 삼, 팔이 되는 거죠. 오케이. 그래서 사십삼 점 팔 요렇게 계산을 하시면 답은 해결이 되겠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